빵빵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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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빵아. 형님.
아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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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야, 나.
빵빵이도 인사해. 빵빵아,
원래 강아지 이름이 빵빵이에요.
빵빵아, 빵빵아. 니 걸로 켜야지 훨씬 많이 들어갈걸?
빵사모. 빵빵이를 사랑하는 몸.
빵사모.
빵사모. 빵빵아.
술 좀 마셨습니다.
아!
질문 있나? 질문 보자. 세연아, 포항 사람이면 대구에도 놀러 온 적 있어?
대구에는 놀러 간 적 없는 것 같아요. 한번 놀러 가겠습니다. 평석이 보러.
결혼하자는데? 아, 안 돼.
안 돼.
연하는 몇 살까지 만날 수 있어요?
연하는 안 돼, 이 자식들아. 미성년자잖아. <laughs> 형 합방하시죠?
실제로 보고 싶대. 연하들이 많이 좋아하네.
너는? 넌 누가 좋아해? 난 남자들이 제일 좋아해.
나는 남자들이 좋아해.
맞지, 빵빵아.
미공개 셀카 올려주세요. 세연님.
오늘 사진 많이 찍었어요, 세연이.
오늘 올리면 되겠다.
오늘 올리겠습니다. 빵빵아. 니 걸로 해야. 니랑 합방을 하던가.
그럴까?
어.
빵 근데 울리잖아.
맞네.
아, 맞나?
그럼 끌까?
어, 니 걸로 올려. 니 걸로 해.
정수로.